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은 모두 다 아시는 구절일 것입니다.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엄청난 기도의 응답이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화과 나무에 일어난 이러한 기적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져지라, 이제 이런 좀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들 있죠. 초자연적인 기적, 이런 것들도 너희가 믿음만 있으면 된다라고 어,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 믿음이라, 그리고 이제 의심하지 말아라 라는 건데, 그럼 뭘 믿느냐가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믿으면 된다. 의심도 하지 말아라. 네, 굉장히 단순한데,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아니 믿었고 의심도 안 했는데 이게 왜 안 되냐, 이런 질문에 부딪힐 때가 있죠. 그래서 기도 응답을 이제 받지 못할 때 우리가 언제 실망하냐면, 나는 믿었고 그리고 나는 의심하지 않았는데 왜 일어나지 않는가, 이제 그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은, 자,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의심 안 해야 되는데 뭘 믿고 뭘 의심 안 할 건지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냐면은 믿어야 될 것을 믿지 못하고 믿지 않아야 될 것을 믿는 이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믿음을 가질 것이냐, 무엇을 믿을 것이냐, 그 문제를 생각해 봐야 되고, 또 의심하지 말라고 했죠. 무엇을 의심하지 말아야 되냐, 이제 그겁니다. 같은 말인데 믿어라, 의심하지 마라, 같은 맥락인데 무엇을 의심하지 말아야 하는가, 이제 이거죠. 그럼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이제 어떤 부분들을 구할 것이냐. 근데 예수님께서 친절하게 예를 들어주셨잖아요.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져져라. 이런 일도 일어난다. 천재지변, 굉장히 어떤 초자연적인 일도 일어날 수 있다. 근데 너희가 무엇을 믿어야 되냐면은 바로 이러한 기적. 네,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그 믿음을 이제 가지고 있어야 하고, 그리고 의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이 일을 이루신다는 그 의심, 네, 안 가져야 되겠죠. 근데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떤 거를 이제 착각을 하냐면은, 일단 기도를 할 때, 네, 잘 못 믿고 잘 의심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잘못된 것을 구할 때, 그리고 어떤 우리가 욕심으로 구할 때, 이제 이때 우리가 아, 이 기도 제목이 맞나? 맞지 않나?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일단 내 생각부터 이제 의심이 들어오는 거죠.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잘못된 정욕과 탐욕에 의한 것들을 구할 때 우리가 확신 없죠. 예를 들어서 우리 자녀가 그러니까 그저 잘 되는 일들이나 내가 마냥 건강하고 마냥 행복하게 사는 일들이나 내가 사는 사업이 그냥 잘 풀리는 이런 일들입니다. 이제 여러분 이런 것 있죠. 그냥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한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것은 이제 어떤 것을 믿을 수 있느냐, 어떤 것을 의심하지 말아야 하느냐. 여러분 근데 우리가요, 이렇게 기복주의 신앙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믿는 이유가 행복주의가 아닌 겁니다. 성경 믿으면 이 땅에서 건강하고 오래 살고 행복할 수 있다가 <laughs> 성경의 주제가 아닌 것입니다. 성경의 주제라는 것은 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살아계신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아야 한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좁은 문으로 가야 한다. 이러한 것이 성경의 핵심 주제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 그리고 우리의 어떤 전적인 타락, 그러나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 그래서 구원이 핵심 주제이고 또 거기 덧붙여서 우리에게 주는 사명이 나에게 주신 핵심 메시지인 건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성경의 핵심 주제 있지 않습니까? 네, 복음을 증거하라. 이것이 복음이다. 너희들은 복음을 받아들여라. 이제 이런 핵심 주제가 있는 건데, 그럼 이 핵심 주제에서부터 그 어떤 성경의 해석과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경의 주제에 대한 믿음, 성경의 핵심에 대한 믿음, 의심하지 않을 것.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가 성경 안에 있는 핵심 주제가 아닌 것들에 대해서 믿고 그렇게 바라고 구한다면 그건 신앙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흐르는 주제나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해서 성경 주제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그 기도를 할 때 믿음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의심도 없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그 일들 믿음, 반드시 일어나야만 하는 기적들, 의심 없는 그 믿음, 이제 이런 것들이 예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그 핵심 주제를 놓치고 복음과 상관없는 또는 하나님의 영광과 상관없는 내 영광, 내 욕심, 내 정욕을 위해서 구하니까, 그러니까 응답이 없고, 응답이 없으니까 믿음 무너지고, 그리고 우리도 내 일들이 잘 될지 긴가민가 한 거죠. 잘 못 되는 적이 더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럼 무엇을 믿고 무엇을 의심 안 해야 하나. 여러분, 네, 지금 참 죄송한 말이지만 사실은 기도를 하고 또 믿음 생활을 하시는 분들 중에 솔직히 대부분은 자기 자신의 영광을 놓고 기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초신자일 때 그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게 너무 당연하겠지만 거기에서 머무르고 있는 것을 주님께서는 원하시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초신자의 믿음에 갇혀서 이해되지 않는 그 하나님의 그 일들에 대해서 계속 모르고 계속 부정하고 계속 내 것만 추구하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내 뜻은 그것이 아니다. 나는 네가 찾는 그 하나님이 아니다. 나를 보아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건데, 이때에 우리가 이제 신앙의 벽에 부딪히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께서 내 기도 응답에 응답하시지 않을 때, 그때 엄청 시험 들고 의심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에서 이제 부딪히는 거예요. 아니 나는 믿음 있고 의심 안 했는데 내, 내 사업은 왜 안 풀리나? 사업 안 풀리죠. <laughs> 성경의 주제가 너의 사업은 잘 될 것이다 가 아니거든요. 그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성경의 주제는 예수 믿으면 네 사업 잘 풀릴 것이다. 예수님 믿으면은 너 막혀있는 부동산 다 해결되고 너 대출비 다 갚을 것이다. 이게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엉뚱한 기도를 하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인간 헷갈립니다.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행복을 바라잖아. 왜? 나의 불행을 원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이 우리 논리인 거죠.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랑이시고 또 나를 자녀라 하시고 내 아버지이시고 좋은 것을 또 주신다는데 그럼 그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여러분, 그래서요, 그 말도 맞고 지혜로운 기도라는 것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내 것들을 같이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최종 목적은 같기 때문에 이게 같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원하시는 것도 인간의 구원, 그리고 인간을 사랑하는 일, 그리고 사람이 원하는 것도 진정한 행복과 영원한 만족. 이게 교집합인 거죠. 우리가 죄 지을 때는 교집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 나는 더러운 악한 죄인. 이렇게 교집합이 하나도 없을 때 기도 안 되고 기도해도 안 되고 기도해봤자 소용없는, 하나님과 전혀 뚱딴지 같은 기도를 할 때는 기도응답 없죠. 없는 게 정상인데, 그러면 그 교집합을 발견해야겠죠. 하나님 뜻과 내 뜻이 일치되는 그 지점, 하나님 안에서 내가 영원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그 방법들, 그걸 놓고 여러분 의심하지 말고 구하시라는 거예요. 왜? 될 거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려는 그 욕구가 불타 일어나야 돼. 이게 말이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고 싶은 그 열정이 일어나야 돼요. 그게 어, 어차피 그 사명이라고 하는 건데, 복음에 대한 열정이라는 건데, 여러분 물론 뭐 전도도 있고 선교도 있고 헌신도 있고 교회 세우고 이런 여러 가지 구체적인 일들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뭐냐면은 그 수많은 인간적인 일들 제외하고 뭐 교회 세우고 부흥시키는 그 인간적인 말을 제가 하기보다는 이제 영적인 면을 저는 강조하고 싶은 건데, 하나님의 존재를 찬양하고 입증하고 증명하는 그 일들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계신데 부정하는 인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계시고 분명히 살아계신데 부정하는 인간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있지 말고 계신 하나님을 없다 부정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계시다라는 것을, 그 존재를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인 겁니다. 근데 그 목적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살고 있냐면은 하나님이 없다라는 걸 자꾸 우리 삶으로 증명하는 거예요. 왜? 우울하니까, 낙심하니까, 못 믿으니까. 계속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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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슬픔과 미움과 <laughs> 죄짓는 상황 속에서 계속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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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 것 같다, 없을 것 같다, 없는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우리에게 도무지 축복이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겁니다. 우리가 존재 목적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늘 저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 살 필요가 있나? 없나? 내가 살 필요가 있을 때 나는 살아갈 것이고, 살 필요가 없으면 살 필요 없는 거죠. 여러분, 인간이요, 먹고 마시고 먹으니까 사라지니까 살고, 일어나니까 잠 깨니까 일어나지고, 이건 동물인 겁니다. 목적이 있는 삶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살아가야 될 목적, 먹어야 될 목적, 일어나야 될 목적, 행해야 될 그 목적, 모든 목적이 있는 그 삶에 하나님이 반드시 보이죠.
네, 그렇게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어쩌다가 포기해버리고 동물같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렇게 하니까 동물의 삶을 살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깝겠느냐. 인간에게 주신 생각할 수 있는 이 능력, 동물과 다른가? 생각할 수 있는 이 능력, 선택할 수 있는 이 능력, 자유의지, 귀신을 대적할 만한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신 이 능력들을 우리가 다 포기한 거예요. 생각 안에, 선택 안에 동물적인 삶을 선택해, 귀신의 삶을 선택해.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권세들을 포기한 이 상황. 이게 그러니까 잘 안 풀린다 이 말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너무나 많은 것들을 포기한 거예요. 성령님 능력 안 믿고, 그런 건 안 믿고, 우리가 예수님 이름 안 믿고, 목적 그런 건 모르겠고, 일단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돈 벌고, 일단 이런 것들, 이제 그런 동물적인 삶. 그리고 자유의지를 통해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선택하기보다는 계속 죄를 선택하고 또 죄를 선택하고 욕망을 선택하고 욕심을 선택하고 내 걸 선택하고, 이런 계속 귀신이 주는 길, 사탄의 길을 선택, 선택, 선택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축복 없죠. 지금 우리 상태가요, 저도 포함해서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안 풀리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것은 굉장히 이 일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규칙적으로 아주 정교하게 우리의 삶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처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망하고 망해봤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안 깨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 계속 망할 뿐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계속 안 될 거예요. 지금 자꾸 안 되잖아, 일이. 그러니까 계속 안 되는 겁니다. 이걸 이제 깨기 위한 과정, 의식이 이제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의식. 네, 의, 의식이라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생각들, 이 생각이 깨어나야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나는 왜 사냐? 왜 사냐고, 도대체 왜 먹냐고. 이런 생각들, 왜 사는가? 왜 사는가에 대한 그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그 생각 못하면 사실 동물 비슷하거든요. 우리 지금 삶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자고 뭐 어떻게 저떻게 뭐 빨래하고 청소하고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습관적인 반복적인 이 행동이 흡사 동물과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의식을 가지고 깨어나서 나는 도대체 왜 살고 무엇을 하려고 태어났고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신 안 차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걱정과 불안함이 내 삶을 엄청 엄습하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당연히 그렇고 안전염려증, 건강염려증, 저 역시 다 그런 게 있습니다. 인간이니까 당연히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신이 이렇게 맑지 못하면 계속 흐릿해져서 온갖 걱정 다 일어나요. 혼자 살까봐, 누가 다칠까봐, 내가 다칠까봐, 내가 늙을까봐, 내가 혼자 될까봐, 내가 죽을까봐, 그리고 내가 돈이 없어질까봐, 이런 이 걱정 사실 당연한 건데 이 당연한 이 걱정이 우리를 이렇게 칠 때 이게 도무지 이겨낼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 세상 맨정신으로 살아가기가 어렵다. 엄청 걱정되는 거예요. 나라 걱정, 내 걱정, 일단 내 앞길 걱정, 플러스 자식 걱정. 그러니까 뭐 나라도 엉망, 나도 엉망, 내 자녀도 엉망, 모두가 엉망인 거예요. 잘 되는 사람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조금 더 부자라고 조금 더 뭐 있다고 똑같아요. 어차피 불안은 매 한 가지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누가 자기 자신에게 자신 있겠습니까? 죽음에 대해서, 늙어가는 것들에 대해서 누가 자신 있냐고요. 결국에는 모두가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인간이 두려움을 이겨낼 방법이 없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건 영적 능력이 아니면 이건 할 수가 없는 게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전쟁에서 이 승리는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과 믿음이 아니면은 우리는 반드시 지게 됩니다. 기도 안 하고 그냥 생각만, 나 예수 믿는데 생각만 해. 근데 기도 안 해, 말씀 안 봐, 몸부림 없어. 그러면 계속 지는 거예요. 머릿속으로는 내가 예수님 믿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 삶의 모든 행동들, 모든 선택과 모든 사고방식이 사단에게 완전히 종속되어 있으면서 그냥 생각만, 나 예수 믿는데, 나 종교 기독교인데 라고 생각해 본들, 내 삶과 내 생각과 내 사고방식은 온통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러면서도 승리할 거라 믿는, 네, 기도응답을 믿는다면 그건 우리가 무지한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의식이 깨어나야 됩니다. 이게 깨어나서 계속 하나님을 인식하고 의식하고 계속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주시는 모든 삶 가운데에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자. 거룩한 일들 행동하자. 거룩한 말, 거룩한 행동, 거룩한 일, 거룩한 사명. 그래서 그걸 계속 찾아서 행하셔야 돼요. <laughs> 행하셔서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할 그 일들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서 성령 충만함을 구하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목적을 반드시 내가 찾고 그 목적을 이루어 가도록 그렇게 삶을 우리가 살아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선택하고 깨어 기도하고 목적 있는 삶을 살다 보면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목적은 인간의 기복적인 내 욕심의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목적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 이루어 가셔야 될 그 목적을 제가 말씀드린 것이죠. 성경의 주제, 복음의 핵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계획, 그 목적이 있고 하나님께서 있잖아요. 왜 아직까지 정말 안 일으키셨냐면 아직 이루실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예측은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무언가를 이루고 싶은 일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뭘 하고 싶으시냐면은 일으키셔야 하는 그 일들이, 재앙도 일으켜야 되고 죄 짓는 것도 더 보셔야 되고 그 죄 짓는 속에서 회개하는 일들도 일으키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무언가 일으키시고 벌리시고 그리고 해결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불태워 소멸해버리는 그 모든 일들이 이제 일어나야 하는 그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정말 <laughs> 멀었는 것입니다. 뭐 멀었든지 가깝든지 때는 모르지만 아직까지 이 세상이 이렇게 굴러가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무언가 이루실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다 알 필요는 없고요. 다 알 필요 없어. 어차피 모를 건데 우주에 관한 일들을 우리가 어찌 알겠느냐. 지구에 관한 일들을 내가 어찌 다 이해하겠느냐. 그러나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반드시 알아야 한다. 여러분, 다른 사람 인생 다 해석 못해도 됩니다. 이 지구상에 이 세계 역사 속에 일어난 모든 일들 이해 다 안 하셔도 돼요. 우주의 만물들의 일들도 모르셔도 되지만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알아야 됩니다. 네, 그건 알아야, 내 거는 내가 알아야 됩니다. 내 인생 왜 사는지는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루실 일들이 있는데 나를 통해 이루실 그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엄청 큰데 여러분은 무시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뭐 나 같은 사람, 뭐 집사밖에 안 되는데 나 같은 사람을 통해 뭘 할까? 아, 그건 착각이고요. 그 집사든 성도든 그건 아무 그 의미가 없는 겁니다. 목사든 선교사든 그건 인간적인 관점이고 별 의미 없는 그건 직책일 뿐이고, 영적으로 여러분께서 믿음 하나 가지시면 그 영적인 그 세력과 영적인 그 일들, 영적 파동, 영적인 그 엄청난 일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이루어 가실 일들이 굉장히 많다. 네, 물론 사실은 수적인 부흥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수적인 부흥보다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어떤 사단의 세력들과 싸워서 승리하는 그 일들이 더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숫자, 교인들의 숫자, 성도들의 숫자보다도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그 일들, 그러니까 영적 차원에서 우리가 이루어 가야 되는 성도들의 피 흘림, 그리고 성도들의 이기는 그 승리하는 일들, 성도의 권세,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그 수많은 그 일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물어보시고 그 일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크다라는 거. 그래서 사람 하나 하나 엄청난 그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요, 영적 측면에서 정말 한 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우리가 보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 관점은 굉장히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사람 한 명 한 명 그 생명이 엄청나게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엄청 귀해서 그 한 명이 기도할 때 기적이 또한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숫자도 중요하지만 뭐 여럿이 모여서 기도하고 이거 다 좋은데, 그런데 그런 숫자보다 무엇이 중요하냐면은 한 사람이라도 좋지만 믿음, 그 믿음의 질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깊이, 믿음의 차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 필요 없어. 직분 필요 없어. 믿음의 차원이 있는 사람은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다 설명은 지금 못하겠는데 엄청난 차원이란 건 굳이 설명을 조금만 한다면은 주님의 다시 오실 날들을 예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제가 자꾸 한 명이 엄청나다 엄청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 말은 뭐냐면은 한 사람이 기도로 준비할 수 있는 주님의 재림 또는 주님의 종말에 관한 그 일들이 있다. 영적인 차원에서 믿음으로 일어나는 그 일들은 상상 불가한 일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한 사람이 귀신하면 내쫓을 수도 있고, 한 사람이 마귀의 군대를 쳐부술 수도 있고, 한 사람이 사단의 대장들을 무찌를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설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믿음이 있을 때, 믿음의 엄청난 고차원적인 측면에 들어갔을 때 한 사람이 일으킬 수 있는 그 엄청난 일들이라는 것은 주님의 재림, 주님의 그 심판날을 예비하고 그 일들을 앞당길 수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이것이 어려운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내가 해야만 하는 그 일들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러면 어, 이 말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성경의 핵심 주제에 맞는 그 기도를 하십시오. 그러면은 그 핵심 주제에 맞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 이루셔야 하는 그 일들 가운데에 내가 과연 무엇을 할 것이냐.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발견하시고 찾으시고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 반드시 이 일들은 일어나야 합니다. 반드시 이 일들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의심 안 하고 구하시면 그때는 다 됩니다. 그때는 그냥 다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고 기도를 하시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명예든 재물이든 건강이든 그건 그냥 자연스럽게 필요하니까 그냥 따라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 이 이치와 같은 맥락인 건데, 자꾸 살고자 하면 낙심되고 죽을 것 같은 지경이 오는 것이고, 이렇게 이제 자기를 비우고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 오직 주님, 오직 주님 영광 이렇게 하면서 내, 내 욕심은 죽이는 거죠. 나는 비우는 거죠. 이렇게 나를 죽이고 나를 내버려 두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은 완벽히 이루어지고 있을 것이다. 그것이 영적인 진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갈 건데, 여러분 사실은 병고침 구하셔도 되고 기적 구해도 되고 사실은 가난도 떠나가야 돼요. 좋은 게 아닙니다. 질병, 가난 그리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 구해도 되지만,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하나님과 우리의 목적은 같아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니 서로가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목표가 같습니다. 서로의 네, 행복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영원한 만족 그리고 영생인 것인데, 결국 뜻은 같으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분별이 잘 안 되어져서 마귀가 주는 죄를 짓고 사명을 잃어버리고 본질을 잃어버리는 이런 어떤 동물적인 삶을 살고 있는 이제 이런 현실들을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가 깨뜨려 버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으셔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불행한 거 절대 좋아하지 않으시고 당연히 가난과 질병은 사라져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현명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목적과 내게 주신 사명을 발견할 때 그때에 우리에게는 의심이 떠나가고 분명한 믿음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밀어붙이자. 우리가 충분히 합세해서 우리 안에 있는 질병과 사단의 세력들을 몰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합심해서 믿음으로 구할 때에 엄청난 일들도 이제 일어나는 거죠. 우리 각자 하나가 믿음의 차원이 깊어져야 됩니다. 오늘 믿음을 통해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기도 응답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 많은 일들을 의심하고 믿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어느 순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주가 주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 것이 되고 내 만족이 되고 내 일이 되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다시금 주님 사명으로 돌아가오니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이 땅을 위한 주님의 계획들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이제는 믿음으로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사단의 세력들을 완전히 몰아내고 주님 질병 몰아내고 가난도 몰아내고 주가 주시는 축복으로 주가 주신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구하는 기도 제목들 믿음 안에서 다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질병은 떠나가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과 기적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